종이 비행기라며 비웃던 전투기. 지금은 전 세계가 줄 서 있습니다. 오직 기술로 증명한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이제 세계가 원하는 우리의 전투기입니다. 대한민국의 하늘, 세계의 선택, KF.
여러분, 오늘은 정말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불과 3년 반 만에 세계 무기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비행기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가 만든 전투기 KF-21 보라매입니다. 보라매라는 이름, 참 멋지죠? 보라매는 어린 매를 뜻하는 순우리 말입니다. 아직 젊지만 앞으로 크게 성장할 전투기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이 전투기가 1600번이나 하늘을 날았는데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었습니다. 세계 전투기 개발 역사에서도 보기 드문 기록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이 전투기는 세금 낭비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종이 비행기라고 놀림을 당하기도 했죠. 겉모양만 그럴듯하고 실제로는 날지도 못할 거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돈을 들고 와도 줄을 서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랍에미리트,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등 7개국 이상이 우리도 사고 싶다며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전 세계 전투기 시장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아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장에 마땅히 살만한 물건이 없습니다. 믿을 만한 전투기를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미국의 F-35는 세계 최고 성능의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스텔스란 적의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는 기술을 말합니다. 마치 투명인간처럼 하늘을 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가격입니다. F-35 한 대를 사려면 1,300억 원이 훌쩍 넘습니다. 여기에 30년간 관리하고 수리하는 비용까지 더하면 무려 3천억 원에 달합니다. 3천억 원이면 얼마나 큰 돈일까요? 작은 나라의 1년 국방 예산 전체를 전투기 한 대에 쏟아부어야 하는 셈입니다. 웬만한 나라에서는 엄두도 못 낼 가격이죠. 러시아도 좋은 전투기를 만드는 나라였습니다. 수호이 빼기 57이라는 스텔스 전투기와 수호이 마이너 75 체크메이트라는 가벼운 전투기를 개발해서 세계 시장에 팔려고 했죠. 그런데 2022년에 시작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전쟁이 길어지면서 러시아 무기의 진짜 실력이 드러났습니다. 서방 나라들이 러시아에 경제 제재를 가하면서 부품을 구할 수 없게 됐습니다.
첨단 스텔스 전투기라던 수호이 57은 우크라이나 하늘 근처에도 제대로 가지 못했습니다. 성능을 과장했다는 의심이 사실로 확인된 셈이죠. 수호이 75는 아예 개발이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언제 완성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중국의 J-31이라는 전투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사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미국은 중국 무기를 사는 나라에게 제재를 가합니다. 미국제 무기를 더 이상 팔지 않겠다고 압박하죠. 중동이나 동남아시아 나라들에게 이것은 감당하기 어려운 위험입니다. 미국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안 되니까요. 유럽에도 좋은 전투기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라팔, 여러 나라가 함께 만든 유로파이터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이 전투기들은 생산량이 적습니다. 주문하면 몇 년씩 기다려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장 전투기가 필요한 나라에게는 너무 늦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KF-21이 등장했습니다. 가격은 F-35의 약 70% 수준입니다. 성능은 4.5세대를 넘어서는 준스텔스급이고요. 무엇보다 지금 당장 생산할 수 있는 물량이 있습니다. 전 세계 하늘에 마땅한 선택지가 사라진 이 순간 KF-21은 유일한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KF-21이 잘 된 것만이 아닙니다. 타이밍도 완벽했습니다. 경쟁자들이 스스로 무너져 내렸거든요. 한국에게는 정말 운이 좋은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튀르키예도 전투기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칸이라는 이름의 전투기였는데 KF-1과 직접 경쟁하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2025년 9월 미국 의회가 칸에 들어갈 엔진의 수출을 거부했습니다. 엔진은 전투기의 심장과 같습니다. 심장 없는 전투기는 날 수 없습니다. 튀르키예는 급하게 유럽에서 다른 전투기를 사기로 계약했습니다. 자국 전투기 개발은 큰 차질을 빚게 됐죠. 인도도 2008년부터 암카라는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7년이 지난 지금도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시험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것은 2028년에나 예정되어 있고 실제로 양산하는 것은 2035년 이후에나 가능합니다. 한국이 3년 반 만에 시험 비행을 끝내는 동안 경쟁국들은 첫 비행조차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 쓸만한 선택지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KF-21이 딱 들어선 것입니다. 2021년 4월 KF-21 시제기가 처음 세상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시제기란 대량으로 만들기 전에 먼저 시험 삼아 만드는 비행기를 말합니다.
그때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국내 일부 언론은 세금 먹는 하마라고 비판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전투기를 만든다고? 하며 비웃었습니다. 이런 시선에는 나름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국은 전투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만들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예전에 T-50 골든이글이라는 훈련용 비행기를 만든 적은 있지만 그것도 미국 회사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은 미국 것을 그대로 썼고 핵심 전자장비도 상당 부분 외국에서 사왔습니다. 그런데 KF-21은 달랐습니다. 물론 엔진은 여전히 미국 GE 회사의 F414를 씁니다. 엔진 기술은 아직 우리가 따라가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하지만 그 외에 거의 모든 것은 우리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Fly-by-wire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종사가 조종간을 움직이면 그 명령을 전기 신호로 바꿔서 비행기를 움직이는 장치입니다. 예전에는 줄로 연결했는데 요즘은 전기 신호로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AESA 레이더도 있습니다. 적 비행기를 찾아내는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천 개의 작은 안테나가 동시에 작동해서 넓은 하늘을 빠르게 살핍니다. 이것도 우리 기술입니다. 적의 레이더를 방해하거나 속이는 전자전 장비, 비행기의 모양과 구조를 설계하는 기체 설계까지 이 모든 것이 한국 엔지니어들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국산화율 65%라는 숫자는 그냥 통계가 아닙니다. 핵심 기술의 독립을 의미합니다. 다른 나라 눈치를 보지 않고 우리 힘으로 전투기를 만들 수 있게 됐다는 뜻입니다. 시험 비행 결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2022년 7월 첫 비행 이후 42개월 동안 무려 1600번의 시험 비행을 마쳤습니다. 13,000개가 넘는 검사 항목을 확인했는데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세계 전투기 개발 역사에서도 보기 드문 기록입니다. 원래 계획보다 2개월이나 일찍 개발을 끝냈습니다. 최고 속도는 소리의 1.8배, 마하 1.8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유럽에서 만든 첨단 미사일 발사에도 모두 성공했고 밤에 다른 비행기에서 기름을 받는 훈련까지 성공했습니다. 2025년 4월 아랍에미리트 공군 사령관이 직접 KF-21을 타보러 왔습니다. 6월에는 폴란드 공군 사령관도 탑승했습니다.
종이 비행기라던 비웃음이 몇 년 만에 세계가 탐내는 전투기로 바뀐 것입니다. KF-21을 공식적으로는 4.5세대 전투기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 성능은 그 경계를 넘어섭니다. 특히 스텔스 기술에서 그렇습니다. 스텔스의 핵심은 적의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레이더는 전파를 쏘아서 물체에 맞고 돌아오는 것을 감지하는 장치입니다. 전투기가 레이더 전파에 맞았을 때 얼마나 크게 반사되는지를 나타내는 수치가 있습니다. 이것을 RCS, 레이더 반사 면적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RCS가 크면 레이더 화면에 크게 찍히고 작으면 작게 찍힙니다. 예전 전투기인 F-15 같은 것은 레이더로 보면 작은 트럭 크기로 보입니다. 아주 잘 보이죠. 그런데 KF-21은 어떨까요? 정확한 수치는 군사 기밀이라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까치나 비둘기 정도 크기로 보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상상해보세요. 레이더로 하늘을 살피는데 전투기가 새처럼 작게 보인다면 발견하기가 얼마나 어려울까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첫째, 설계 단계부터 스텔스를 고려했습니다. KF-21의 외형을 보면 날카로운 각도와 부드러운 곡면이 정교하게 조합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양은 레이더 전파가 원래 방향으로 되돌아가지 않고 엉뚱한 곳으로 튕겨나가게 만듭니다. 둘째, 특수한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램이라고 부르는 이 도료는 레이더 전파를 흡수합니다. 전파가 기체에 닿으면 반사되는 대신 이 페인트에 흡수되어 열로 바뀝니다. 쉽게 말해 레이더 전파를 먹어치우는 페인트입니다. 셋째, FSS라는 기술도 적용했습니다. 이것은 특정 주파수의 전파만 골라서 막는 첨단 기술입니다. 마치 특정 소리만 걸러내는 소음 차단 이어폰처럼 적의 레이더가 쓰는 전파를 집중적으로 막아냅니다. 완전한 5세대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예전 전투기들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생존 능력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KF-21의 진짜 경쟁력은 지금 성능이 아니라 미래 가능성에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처음부터 진화를 염두에 두고 설계됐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이 KF-21을 트로이의 목마에 비유하는 이유입니다. 트로이의 목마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죠.
겉으로는 평범한 목마였지만 그 안에 군사들이 숨어 있어서 나중에 트로이 성을 무너뜨렸습니다. KF-21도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안에 더 큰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 KF-11은 미사일을 비행기 바깥에 장착합니다. 날개 아래나 몸통 옆에 미사일을 매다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스텔스 성능에 불리합니다. 아무리 비행기 자체를 레이더에 안 잡히게 만들어도 바깥에 달린 미사일 때문에 레이더에 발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F-22나 F-45 같은 최신 스텔스 전투기들은 미사일을 비행기 안에 숨깁니다. 그래서 레이더에 더 안 잡히. 그런데 KF-21의 설계도를 보면 비밀이 있습니다. 비행기 안에 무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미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비어 있지만 나중에 업그레이드하면 안에 미사일을 숨길 수 있도록 처음부터 자리를 남겨둔 것입니다. KF-121은 세 단계로 성능을 높여갈 계획입니다. 블록 1은 지금 만들고 있는 기본형입니다. 공중에서 적 비행기를 공격하는 미사일과 땅 위 목표물을 정밀하게 공격하는 무기를 쓸 수 있습니다. 블록 2는 2027년에 나올 예정인데 지상 공격 능력이 크게 강화됩니다. 원래 2028년에 예정이었는데 1년이나 앞당겨졌습니다. 블록 3에서는 비행기 안에 무기를 숨기는 내부 무장창이 추가됩니다. 인공지능 전투 시스템도 들어가고 무인기와 함께 작전하는 기능도 생깁니다. 쉽게 말해서 KF-21은 지금은 4, 5세대 전투기지만 부품만 바꾸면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전투기를 사는 나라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한번 사면 보통 20년에서 30년은 씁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세상은 계속 변하고 더 좋은 기술이 나옵니다. KF-21을 사면 10년, 20년 후에도 최신 기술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비행기를 새로 사지 않아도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니까. 반면 F-35 같은 전투기는 처음부터 완성형으로 설계됐습니다. 근본적인 성능 향상에 한계가 있습니다. KF-21은 성장하는 전투기입니다. 지금 모습은 시작일 뿐 최종 형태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미래 전투기의 핵심 개념이 있습니다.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라고 하는데 조종사가 탄 유인 전투기가 인공지능이 조종하는 무인기들과 팀을 이뤄서 작전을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람이 타는 비행기가 로봇 비행기들을 지휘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현대 전쟁에서 아무리 뛰어난 전투기라도 적의 방공망 앞에서는 위험합니다.
방공망이란 적 비행기를 떨어뜨리기 위해 준비해둔 미사일과 레이더 시스템을 말합니다. 지상에서 쏘는 미사일은 전투기보다 훨씬 쌉니다. 1,000억 원이 넘는 전투기가 수십억 원짜리 미사일에 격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종사의 생명은 값을 매길 수 없이 소중하죠. 무인기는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격추당해도 조종사가 죽지 않습니다. 유인 전투기보다 훨씬 싸게 만들 수 있어서 위험한 임무에 먼저 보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스텔스 무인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코드명은 가오리 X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가오리처럼 납작한 모양입니다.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는 스텔스 무인기입니다. 2025년 첫 비행을 목표로 하고 있고 2027년에는 KF-21과 함께 작전하는 시험을 할 예정입니다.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자체 개발한 작은 무인기도 있습니다. 2024년에 이미 축소 모델 비행 테스트에 성공했습니다. 어떻게 작전할까요? KF-21 한 대가 이륙하면 무인기 서너 대가 함께 출격합니다. 적의 방공망에 먼저 접근하는 것은 무인기들입니다. 무인기들이 적의 레이더 위치를 찾아내고 위험한 방공망 제압 임무를 수행합니다. KF-21은 안전한 거리에서 무인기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상황을 총괄합니다. 조종사가 직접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미국의 F-2도 이런 무인기 연동 시험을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KF-21 개발 단계부터 이 기능을 핵심 요소로 설계에 넣었습니다. 6세대 전투 개념을 미국과 동시에 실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무기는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최첨단 고성능 무기를 떠올리실 겁니다. 틀린 답은 아니지만 완전한 답도 아닙니다. 실제 전쟁에서 승리를 결정짓는 것은 하늘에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은 전투기를 띄울 수 있느냐입니다. 군사 용어로 소티 생성률이라고 합니다. 소티란 전투기가 한번 출격해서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F-35는 분명 뛰어난 전투기됩니다. 그러나 한 번 비행하는 데 드는 비용이 엄청납니다. 비행 1시간당 운용 비용이 약 3만 달러, 우리 돈으로 4천만 원쯤 됩니다. 복잡한 스텔스 코팅을 관리하고 첨단 전자장비를 정비하는 데 돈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부품 구하기도 어려워서 3호의 가동률은 50%에서 60% 정도인 경우가 많습니다. 가동률이란 전체 본류 대수 중 실제로 날 수 있는 비율을 말합니다. 10대가 있어도 5대에서 6대만 쓸 수 있다는 뜻이죠. KF-21은 다릅니다. KF-21의 비행 1시간 운용 비용은 F-35의 3분의 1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같은 예산으로 F-35를 한 번 띄울 도이면 KF-21은 3번 띄울 수 있습니다. 전쟁은 스펙 경쟁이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전투력이 승패를 가릅니다. KF-21은 바로 이 점을 노렸습니다. 성능은 F-35에 가까우면서 운용 비용은 3분의 1입니다. 국방 예산이 넉넉하지 않은 나라들에게 이것은 꿈 같은 조합입니다. 제한된 돈으로도 진짜 쓸만한 공중전력을 갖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역사를 돌아보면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한국 공군은 1950년대에 미국이 준 프로펠러 비행기로 시작했습니다. 1960년대에는 F-86, 1970년대에는 F-4 팬텀, 1980년대에는 F-16을 들여왔습니다. 모두 남이 만든 비행기였습니다. 전투기를 직접 만든다는 것은 꿈도 꾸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전 세계가 사고 싶어하는 전투기를 만드는 나라가 됐습니다. KF-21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한국 산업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비행기가 어떻게 하늘을 나는지 연구하는 항공역학, 가볍고 튼튼한 재료를 만드는 소재공학, 전자공학, 소프트웨어 기술까지 모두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이 전투기 한 대를 만들기 위해 수백 개의 국내 협력업체가 함께 성장했습니다. 더 큰 의미는 국제 무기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무기를 사는 나라였습니다. 이제는 무기를 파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것도 핵심 무기를 말입니다. K9 자주포, K2 전차에 이어 KF-21까지 대한민국 방산 수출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2026년 하반기부터 양산된 KF-21이 공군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남이 만든 무기를 쓰던 나라에서 이제 전 세계가 따라오는 기준을 세우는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전투기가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고 세계 곳곳으로 날아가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